전도서 일 장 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는 진리를 전하는 책이라는 뜻입니다. 아, 공적 권위를 지니고 회중들을 향한 설교라는 뜻도 지니고 있습니다. 즉 전도서를 의역하면 설교 모음집이라는 뜻이 되는데, 어, 전도서는 일반 복음을 전하는 전도, 그 전도가 아니고, 어, 히브리어 원어에 의하면 설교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음집이 되는데, 그러니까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솔로몬의 이 모든 얘기가 설교인 것입니다. 예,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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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향한 설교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저자는 다윗의 아들 솔로몬으로 간주됩니다. 왜냐하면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 장 이십육 절까지의 묘사된 자신의 모습이 솔로몬으로 추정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학자들은 전도서의 저자를 솔로몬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신적 지혜를 받았고, 어, 축복으로 선물로 지혜를 받았습니다. 온갖 부귀 영화를 다 누렸고, 그렇지만 노년에 솔로몬이 전도서를 기록하면서 그의 노년의 삶을 되돌아보니 모든 것이 헛됐다라고 마치 자서전처럼 기록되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도서는 설교 모음집입니다. 기록 연대는 솔로몬이 노년에 이르러서 죽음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볼 때 다 모든 것이 부질없었구나 라며 회고하는 듯한 기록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전도서의 대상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본서를 기록할 때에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와 허무함을 깨닫지 못한 모든 사람들을 향한 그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주제는 해 아래에 있는 모든 인생, 모든 인생에 있는 모든 만사가 헛되고 부질없다라는 그의 깨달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이 또한 모든 것이 헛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인간의 업적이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고, 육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인간의 지혜가 헛되다라고 기록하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만이 가치 있다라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일 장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의 주제는 모든 것이 헛됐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어떤 것이 헛될까요? 저는 좀 더 범위를 넓히고 싶은데 우리의 신앙 노력도 헛될 수 있습니다. 말씀 공부 헛될 수 있습니다. 기도 생활 헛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쌓고 부귀영화를 누리며 수련하는 것은 수련하는 것 같은 우리의 신앙도 헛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는 모든 것들이 헛될 수 있다라고 솔로몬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가 많으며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가 근심을 더하느니라. 이 또한 좀 더 영역을 넓혀서 우리의 신앙의 연수, 많은 지혜가 쌓여도 번뇌가 많았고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성경에 대한 지식이 더해도 근심이 더했다, 헛되, 헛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면 신앙 제외하고 다 헛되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솔로몬의 이 모든 것들은 수고로움, 인생에 있었던 경제적 노력과 우리 안의 모든 행동들이 다 헛됐다라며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오늘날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신앙을 제외하고는 다 헛되며 신앙은 같이 있다라는 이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 이런 세상을 나누는 듯한, 근데 나누지 않고 모든 것들을 우리 인생에 다 들어오게 되면 우리의 신앙도 헛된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우리의 영성과 기독교적 신앙을 쌓아가도 이 모든 것도 다 헛됐다라는 솔로몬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장 일 절 읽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즐거움을 누리는 것도 솔로몬에게는 헛됐습니다. 십오 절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 썼다 한들 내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이든 우매자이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든 지혜롭지 못한 사람도 다 헛됐습니다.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솔로몬은 모든 일에 때가 있음을 언급합니다.
그의 노년을 다 살아보니 모든 일에 기한이 있고 모든 일에 때가 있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일하심의 시작과 끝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린 때로 착각합니다. 신앙이 더 깊어지고 기도를 많이 하고 또 우리의 말씀을 잘 알 수 있고 방언을 하며 말씀에 대한 깊이가 깨달으면은 내가 마치 하나님의 그 때를 알 수 있는 것 같은 착각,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때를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으, 있으시지만 이 또한 헛됩니다. 솔로몬은 이 모든 하나님의 때가 우리 인간이 알 수 없고 하나님이 우리 하시는 일의 모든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얘기하면서 이 또한 헛되다라고 얘기합니다. 사 장 말씀 넘어가겠습니다. 사 장에서는 학대받는 것도 헛되다라고 얘기하고 수고한 것도 헛되며 우리에게 친구가 필요함을 갑자기 생뚱맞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위로자가 없으면 헛되는 것입니다. 학대를 받는 것이 헛될 수 있지만 위로자가 없을 때 학대받는 것 또한 헛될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수고와 그리고 내게 재주가 있는 것도 사람에게 시기를 받는다면 이것도 헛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고와 우리의 은사와 재능과 섬김에 교회 안에서 그렇죠. 사랑으로 칭찬해주며 격려하는 것이 없으면 헛된 것입니다. 시기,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이 있으면 헛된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 우리 팔 절 말씀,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우리의 모든 수고로움과 애씀이 있지만 이 또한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다면 이것이 헛되다라고 솔로몬은 얘기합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또 연장자로서 아비로서 어미로서 많은 수고와 많은 노력을 했지만 솔로몬은 극단적으로 이 또한 우리가 홀로 남겨진 것이라면 이것이 헛되지 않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 절 이하에서는 함께하는 것이 그래서 가치 있음을 얘기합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렇습니다. 홀로 있는 것보다 두 사람, 이 세 사람이 함께 있는 것이, 그것이 솔로몬은 노년의 삶을 돌아보니 이것이 중요한 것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아직도 개인의 성공과 또 삶의 번영을 위해서 애쓰고 열심히 땀을 흘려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노년에 됐을 때 우리 주위에 아무도 없다면 그것이 참으로 솔로몬에게는 헛된 삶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 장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결국 솔로몬은 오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듣는 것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우리의 발을 삼가 지키는 행위가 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치 있고 귀한 일이었는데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만족에는 끝이 없습니다. 우리를 어떤 것이 우리의 만족을 다 채워줄까요? 은과 금, 건강과 풍요로움, 평안함, 이것 또한 우리의 만족을 채울 수 없었음을 솔로몬은 얘기합니다. 재물과 부요와 모든 존귀도 솔로몬에게는 헛됐습니다. 지위와 신분과 모든 권력도 솔로몬에게는 헛됐, 헛되고 헛된 것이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말씀만 읽으면 재물과 부는 하나님의 선물인데요. 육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이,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재물을 주셨지만 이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이것도 헛된 것입니다. 재물과 부요를 하나님의 선물, 선물로 고백하면서 동시에 그것이 내가 누리지 못하고 쌓아오면서 아껴오면서 가둬놓으면서 이 또한 누리지 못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신 것이라고 솔로몬은 고백하면서 이 또한 헛되다라고 얘기합니다. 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더 많은 것들, 언급할 수 있는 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사람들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이처럼 솔로몬은 너무나 극단적으로 자신이 얻었고 받았고 누렸고 살았던 모든 것들이 부질없음을 얘기합니다. 헛되고 헛됐다라고 이렇게 결론 맺고, 맺고 있습니다. 인생의 노년의 끝에 그의 결론은 자신의 인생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헛되고 부질없다라는 결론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위와 신분과 부와 명예와 당시 강대국 이스라엘의 모든 군사 권력, 힘과 모든 좋았던 것들을 다 누렸던 이 사람이 감사의 고백보다 인생 무상, 다 쓸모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너무나 극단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솔로몬은 이 전도서를 통해서 설교 말씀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또 젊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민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답답함이 있습니까? 해결되지 못한 과제가 있습니까? 다 헛됩니다. 다 부질없습니다. 다 쓸모없습니다. 라면서 마치 그의 삶에 다 실패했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도서 일 장에서 육 장은 솔로몬이 경험했던 헛된 것들이 계속해서 나열되고 있습니다. 지혜도 헛됐고 즐거움도 헛됐고 무지한 것도 헛됐고 수고로움도 헛됐고 고난 속에 위로가 없었던 것, 없었던 것도 헛된 것이었고 홀로 있었던 것도 헛된 것이었고 재물도 헛되고 부도 헛되고 이렇게 인간의 모든 업적이 다 헛됐다, 이렇게 결론 맺고 있습니다. 이것이 솔로몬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우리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가 깨달은 진리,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설교 말씀 전도서가 됩니다. 우리에게도 인생의 노년 가운데 계시거나 아니면 인생의 황혼기에 계시거나 이제 노후를 보내고 계시는 우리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이 와닿으실지 아니면 그렇게 와닿진 않으실, 않으실지, 아니면 이 말씀이 나의 삶과 거리가 있을지, 아니면 이 말씀이 너무나 공감되실지 여러 마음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헛되고 헛되다 이 결론 앞에 전도서 칠 장 후반절부터 그리고 결론 십이 장에 결론 맺는 이 말씀에 내일 다시 귀를 기울이시며 우리가 헛되고 헛된 삶을 가지려 하고 쌓으려 하고 결국 인간의 모든 노력에 헛되고 헛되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공로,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만으로 우리 삶이 남을 입었도다라는 우리의 고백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깊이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신앙 또한 우리의 수많은 노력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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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노력으로 이렇게 신앙을 쌓아오더라도 그 또한 죄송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그 노력은 십자가의 은혜 앞에 작은 먼지일 뿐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은혜만이 우리의 가지려고 했던 모든 것들, 고뇌와 모든 지혜와 지식과 뛰어난 신앙 앞에서 다 헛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은혜 한없이 누리시고 한없이 그 십자가의 사랑에 잠기실 때에 그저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 우리 삶을 돌보시고 우리가 많은 노력으로 우리의 삶의 수많은 행적들을 행하려 했지만 그 하나님이 그저 주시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이 새벽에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전도서 일 장 그리고 육 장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